이미 현장에서 이런 움직임이 있어요.
음.
제가 아는 분도 고위공직자인데 모 지방자치단체에 파견이 돼갖고 고위공무원을 일을 하고 있었어요.
어떤 움직임.
이분이 업무 능력이 탁월해서 특정 부처에 아주 중요한 자리로 인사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. 그런데 민주당과 대통령실에서 야, 이 사람 말이야, 계엄 때 지방자치단체에서 셧다운하고 뭐 이런 거에 부역했던 사람이야. 쓰면 안 돼 라고 했다는 거예요. 이 문제가 이제 본격화 되겠구나라고 했는데, 저는 이렇게 완장 찼다고 너는 부역 세력, 너는 괜찮은 세력 이렇게 나누는 것 자체가 국민을 정말 갈라치기 하고요.
음.
중국에서 있었던 문화혁명 당시에 홍위병들이 나서서 얘는 반혁명 세력이야, 조리돌림하고 때리고 여기에다 뭐 명패 써갖고 돌리고 동네 걸어다니게 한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.
네 네. 음. 붙이고. 네. 음.
본인들만 절대 선이고 나머지는 거악 세력이다 이렇게 규정하는 것 자체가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고, 공무원들이 이게 불법 부당한 계엄이고 지금 내려온 그 지시가 부당한 거다라고 판단할 만한 위치에 있었을까요?
음.